가증스럽게 놀아대는 간악한 쪽발이들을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. 아직 정신을 덜 차리고 못되게 나오는 일본 놈들에게, 일본 놈들에게 단단히 본때를 보여줘야 한다.
오만방자한 아베는 과거를 오물쪼개버리고 세계의 평화와 안전에 적극 기여하겠다는 요설을 늘어놓았다. 아베 몰골을 통해 파렴치하고 간특하고 악착스럽기 이를 데 없는 사무라이 악종들의 집합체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금 실감하면서 경악과 분노에 치를 떨고 있다.
NHK 방송의 미친 망동은 외로운 섬나라 정치 난쟁이들의 단말마적인 발악에 불과하다. 제 아무리 구린내 나는 쓰레기를 도자기에 싸서 미친 개 나발을 불어대도 쓰레기는 오물통으로 가기 마련이다.
小川委員が指摘されたことは、この内容の外でございまして、我々もと考えていないところでございます。
아베 패당은 특대형 반인륜 범죄인 성노예 범죄를 덮어버리려고 그처럼 지랄발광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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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것입니다.
일본의 정치가들은 우리 과거 피해자들과 유가족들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어야 할 것이다. 2018년 4월 25일 평양. 보도를 마칩니다.